도저히 위로할 수 없는 사람, 위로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위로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본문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사람은 음, 상처 속에서 태어나서 상처 속에서 살다가 상처 가운데 죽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상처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로 인해서 상처가 별이 되게, 스타가 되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상처가 자신을 죽이는 도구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하튼 이 상처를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어제 아침에 우리가 해결했던 부분은 의를 쫓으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바로 이 부분을 살피면서 의가 무엇인가, 우리가 구해야 할 의가 무엇인가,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이 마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상고를 해보았습니다. 세상의 의는 돈을 중심으로, 권력을 중심으로 의가 펼쳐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하튼 간에 성공해야 됩니다. 돈이 많아야만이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비춰지고 많은 사람에게도 부러움을 삽니다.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누가 봐도 의롭게 산다 할지라도 돈 없이 자기 가족 하나 물질적으로 방어하지 못하면서 어, 살고 있다 그러면 저 사람은 의롭지 않은 것처럼 취급하는 이 뒤틀려진 이 사고 속에서는 절대 하나님이 먼저 구하라고 하는 의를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의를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이런 부분들이 복이 있다, 너 참 좋겠다, 하나님은 이렇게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계는, 계시기는 이러한 어, 말씀을 저희가 좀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만족해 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어, 그 다큐 프라임인가요? 어, 그 유튜브에서 제가 잠깐 십오 분짜리 영상을 봤는데요. 어, 진실의 시대인가? 아, 진정성의 시대였어요, 제목이. 거기에 보니까 미국에 어, 굉장히 이렇게 우수한 이 대학을 나온 이 박사 부부가 삼십오 세인데 이 사람들이 저 그 히말라야의 해발 삼천오백 미터에 뚝 떨어진 그 벼랑 끝에 있는 어, 그 시골 마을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어, 미국에서 살면 십만 달러, 일 년에 십만 달러의 연봉이 보장되는 그 모든 삶을 내려놓고 그 거기 들어가가지고 소똥 치우고 움막, 딱 두 평짜리 움막에서 살면서 너무나 행복해하는 그 모습. 그러면서 자신들이 만약에 지금 뉴욕의 맨하탄에 있었다고 한다면 온갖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렇게 살 텐데 여기 들어오니까 본질적으로 인간이 누구이고 자연과 공존하면서도 얼마든지 인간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그 사람들이 온 몸으로 느끼고 즐거워하고 행복한 그 삶. 그런데 정작 그 동네의 젊은 자식들은 도시로 나가는 거예요. 어, 도시로 나가서 돈 벌기 위해서 자식 공부시켜서 의사 만들고 선생님 만들기 위해서 나가는데 그 동네를 떠남과 동시에 모든 것이 돈으로 해결하다 보니까 가끔씩 고향에 들어와서 못 살겠다, 힘들다, 죽겠다. 여기 있을 때는 그래도 먹을 걱정 안 하고 저 별을 보고 행복했는데 그러면서도 젊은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가서 돈을 벌려고 하는데 이분들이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최고의 부를 구가하는 나라, 미국의 중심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는데 왜 우리가 여기에 들어오겠냐? 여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딴짓하지 마십시오. 이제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코코아를 갖다가 뜨거운 물을 그, 그, 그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 조그마한 화덕에다가, 화덕도 크지도 않아요. 이만한 작은 난로 화덕에다가 막 영하 막 한 막 삼십 도 넘어가니까 거기다 이제 불을 켜놓고 주전자를 올려놓더니 주전자도 막 다 찌그러진 거 몇 년 쓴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만한, 어, 우리나라 표현으로 사발이라고 합시다. 사발에 코코아 이 두, 이 두 스푼을 넣고 코코아를 타가지고 이걸 딱 마시면서 두 손으로 받쳐서 마시면서 이게 참 멀리서 왔다. 미국에서 지금 이 티베트까지 왔고, 그러면서 이 코코아가 재배된 곳에서 이것이 만들어지고 여기까지 와서 우리 손에 코코아도 조금 남았다, 이제 조금 남았다 그러면서 이게 너무 귀하다 그러면서 이걸 마시면서 너무너무 행복하다 그러면서 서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어, 달링, 나한테 이런 행복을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할 때 그 더하여 준다라고 하는 건 바로 만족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상처와 아무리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었어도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아무것도 없는 삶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먹는 밥 한 끼, 보리떡 세 개를 가지고도 그냥 국수 아무것도 않고 옛날 그냥 국수 끓여서 그걸로만 간장에 대해서 이렇게 먹었잖아요. 그걸로만으로도 행복하고 하나님 감사해요. 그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우리가 사는 삶은 너무 많이 가졌어요. 너무 잘 먹어요. 그러니까 만족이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맛있는 거, 더 재밌는 거, 자극적인 걸 계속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생을 방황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없는 거예요. 치열한 경쟁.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건 내가 노력해서 모두 얻어야 되는 것들이에요. 정말 누구도 나에게 그냥 공짜로 주지 않아요. 다 노력을 해서 학업도 성취해야 되고 또 어, 나의 월급, 어, 또 나의 모든 인생의 보호장치. 그러나 그냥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이 그걸 도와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그리고 애통하는 거예요. 화평케 하는 거예요. 온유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우리 엄마에게서 태어났고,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내가 남자고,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내 외모는 이렇듯이 그냥 처음부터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렇게 심령이 그렇게 된 사람, 너 참 좋겠다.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그 가지려고 별짓을 다 해도 그 마음이 안 생기는데 그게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차 한 잔에도 너무 행복하고 감격하는, 너는 참 좋겠다. 일본인이 지은 그 책이 오래전에 지은 책인데요. 인간의 조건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 인간이 인간됨의 조건이 뭘까요? 이게 굉장히 철학적이고 무시무시한 말이에요. 근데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가치관이라고. 그 사람의 가치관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인간됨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두 친구가, 한 친구는 어, 직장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부모님의 도움 없이 직장에 들어가서 일찍이 어, 일어나서 출근하고 하루 종일 땀을 흘리면서 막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조금 지나서 어, 공장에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또 자식을 낳고 자식을 키우는데 한 십여 년을 열심히 땀 흘리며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나서 한 십오 년쯤 되니까, 십오 년쯤 돼서 보니까 내가 얼마나 벌었나 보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왜? 다 가족들이 다 먹었고 자녀들 교육시키는 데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한 친구는 직장에 들어갔더니 상사가 소리나 지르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고단하고 막 이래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돈 버는 방법에 눈이 떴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좀 잘 사니까 아버지 나한테 좀 돈 좀 주세요. 내가 주식도 하고 내가 부동산에도 좀 투자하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아 그러냐? 그러면서 한번 네 비전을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아버지가 돈을 주었어요. 그랬더니 이 아들이 주식에도 투자하고 부동산도 딱 사놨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직장을 때려치고 그 가격이 오를 때까지 이제 낚시질을 다니는 거예요. 자기 친구는 열심히 땀 흘려서 성실한 인생을 구하는데 이 친구는 이 낚시터에 가서 세월만 낚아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요, 한 삼 년 지나니까 땅이 올라요, 안 올라요? 올라요. 오르니까 거기서 돈을 이제 또 어느 이걸 팔아서 한 세 배 장사를 하고 나서 또 그만큼 또 땅을 사뒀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낚시 다니는 거예요. 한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된 후에 보니까 이 친구는 십오 년 동안에 모은 게 얼마예요? 어마어마한 자산가가 되었어요. 누가 성공적인 인생을 산 거예요? 인간됨의 조건이 돈이 돈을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돈만 벌으면 그것이 의고 그것이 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친구는 성실하게 십오 년을 살아서 십오 년 동안 아무것도 없지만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그리고 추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실함과 당당함과 떳떳함으로 인생을 일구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십오 년이 더 가고 십오 년이 더 가서 죽을 날이 왔다고 해봅시다. 이쪽 사람 낚시질 하면서 수십억 수백억을 모은 그 사람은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헛되고 헛되며가 되는 건데, 이쪽 사람은 살아나온 그 삶 속에 자신의 그 삶 속에서 자신이 분투했던 그 모든 것들 속에 추억이 깃들고, 거기에 이 사람이 만약에 신앙인이라 그런다면, 이게 신앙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신앙인이라 그런다면 그 사람의 삶은 마지막 죽을 때도 멋지게 죽을 거예요. 왜요? 자, 보세요. 인생은 목적을 두고 사는 사람이 있고 목표를 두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목표와 목적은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그 본질적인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릅니다. 예를 들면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하나가 있다고 합시다. 너, 너 목표가 뭐냐? 그랬더니 아, 예, 열심히 스펙 쌓아서요, 학, 학교 졸업해서 삼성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목표예요. 그런데 그럼 너 목적은 거기에 삼성에 들어가려고 하는 목적은 뭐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딱 하는 말, 아, 예, 저는 맨 먼저 집을 마련하고 그 다음에 어, 결혼을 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요트를 하나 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세계 여행을 내 아내와 가족들과 함께 다니고 싶어요. 그게 목적이에요. 그 목적을 얘기할 때 이 사람의 얼굴에 환희가 비치는 거예요. 왜? 목적 속에, 목적, 목적 속에 지금 내 인생의 모든 어, 아픔과 어려움을 다 녹아내고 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이렇게 사람 속에 목표와 목적이 같아 보이지만 다릅니다. 그런데 보세요. 똑같은 상황에서 공부를 하는데 목표가 어떤 공무원이 되고 어떤 뭐 선생님이 되고 어떤 회사에 들어가는 거, 거기까지만 설정을 해요, 대부분. 그리고 목적이 어떻게 되냐면 금전적인 것들을 이제 그 목표 속에서 보상을 받고 재밌게 즐겁게 사는 것으로 목적을 만들어 버리니까 그것들이 목적이 달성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집을 사고 좋은 결혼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은 변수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것들이 하나가 틀려지면 인생에 있어서 굉장한 큰 비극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인생의 참된 목적, 인생의 인간됨의 조건은 하나님을 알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높이는 삶을 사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공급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거든요. 내가 노력한 것 이상으로, 아니 내가 꿈꾸지 못했던 그 수많은 은혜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거든요. 유다 백성들은 위로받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남의 식민지가 되고 남에게 포로로 끌려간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도저히 그 상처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고, 그리고 부모 자식이 다 죽어버리고 젊은 사람들만 끌려갔다가 그 사람들 하나님이 위로하시겠다고 그러거든요. 자, 보세요. 칠십 년 동안 이렇게 처참한 지경에 있었던 사람들을 어떻게 위로를 해요? 우리나라 일제시대 생각해 보세요. 일제시대가 삼십육 년입니다. 그런데 일제시대 때 우리가 일본인들에게 받았던 상처와 아픔을 지금도 갖고 있어요. 해방된 지 칠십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는 아직도 위안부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아직도 지금 몇 명 살아서 니네들 보상해라 데모하고 있고, 징용에 끌려가고 징병에 차출되어서 갔던 사람들 지금도 미쯔비시나 이런 데를 상대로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이 일, 그, 그 여러 가지 형태로 막 지방색이 강하고 나눠져 있는 것들도 일본이 그런 교란 정책을 썼고 그런 잔재들이 지금도 그 상처를 깊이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지금도 해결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거보다 더 처참한 지경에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겠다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 오늘 오십일 장 일 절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의를 쫓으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나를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의를 쫓아야 됩니다. 세상의 의가 아닙니다. 세상에 내 힘으로 일구고 아주 약삭빠르게 낚시질하면서 이 세상의 멋진 성공을 이루려는 그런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의를 내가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의가 뭐라고 그랬어요? 주리고 목마른 건데 세상의 의와는 전혀 다른 방식이에요. 가치관이에요. 슬퍼야 돼요. 애통하는 자, 심령이 가난한 자, 나 살기도 힘든데 긍휼히 여기는 자, 화평케 하는 자, 사악한 마음 가지고 눈 벌겋게 붉히고 돈 어디 쪽쪽 빨아댈 빨대, 빨대구멍 없나? 이것만 찾는데 마음이 깨끗한 자, 이런 의를 추구하는 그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바로 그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충주에서 태백을 넘어가다 보면 시멘트 공장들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산들을 다, 다 깎아내가지고 그 산들이 완전히 다 헐벗어 버리고 좀 지나가면 막 산이 없어져요. 그리고 그 산을 까부셔가지고 저쪽에 막 쌓아놓은 그러한 그 시멘트 재료들 있잖아요. 그것들이 산더미 같이 쌓여있는 걸 보면 그 태백 땅, 영월 땅이 얼마나 상처를 입었는지를 저는 이걸 보게 되어져요. 여기 양성에서 저기 안성을 넘어가는 이 고개가 옛날에 고개가 상당히 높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삼십 년 전에 이 고개가 상당히 높았어요. 그리고 그 밑에 슈퍼집이 있었는데 이 슈퍼에서 사람들이 거기를 걸어 넘어가려면 슈퍼에서 옛날에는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그 주막집이었대요. 거기에서 그 막걸리 한 잔 먹고 저기 넘어가려면 사십 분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를 갔다가 거기 채석장 있잖아요. 돌멩이를 다 까가지고 완전히 보세요. 산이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툭 잘려져 여기 다 날아가 버렸어요. 여러분, 이런 보여지는 상처보다 더 큰 상처는 우리가 인생에서 그 살아올 때 받는 이 상처, 막 툭 하고 뭔가를 떼어낸 그런 반석. 그리고 오늘 보세요. 우묵한 것. 우리의 내면을 한번 살펴보세요. 우묵한 구덩이가 이 안에 있어요. 여러분, 참 상처 잘 받는 사람들 있지요. 아, 참 사람마다 각자 다 틀, 틀린데 이 상처 잘 받는 사람은 내가 상처를 안 줬는데 자기가 받아요. 말 한마디, 눈빛 하나, 행동 하나, 막 상처받는 이런 사람들은 그냥 상처를 받는 게 아니고 시, 실은 거기 그 내면에 엄청나게 잘려진 곳이 있고 우묵하게 들어간 곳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실은 그런 상처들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얼마든지 내 인생을 스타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내 인생을 완전히 병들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마나 인간이 약한지. 인간은 이 상처 덩어리인데, 그런데 인간 관계에서 상처를 안 드러내려고 해요. 자꾸 숨겨요. 그러면서 그 사람의 상처를 꺼집어내서 해결받게 해주려고 하면 막 자기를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고 자기를 얼마나 방어를 하는지 몰라요. 교회 와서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내려놓지 않아요. 사람들 앞에서 내려놓는 것은 뭐 더더욱 안 하고 자기는 당당한 척, 자기는 젠틀한 척, 자기는 막 참 굉장히 강한 척, 나는 만족한 척 그러면서 막 그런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은혜를 못 받아요. 막 사람들은 은혜를 받는데 그 사람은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왜? 감정이 굳어져 있거든요. 은혜를 흡수할 수 있는 마음의 스폰지가 이미 그 사람들은 없어요. 아, 이런 사람들을 보면 정말 힘들어요. 이런 사람들은 막 자기 스스로가 상처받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막 피곤해요. 왜요? 누워있어도 막, 막 내가 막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고 피해 망상에 사로잡히고 막 비판의식, 속상함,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발동을 하니까 혼자 지치는 거예요. 혼자 지치니까 야, 뭐 좀 하십시다. 아, 이것 좀 하십시다. 그러면 못해요. 그냥 혼자 픽픽 쓰러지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치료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을까요? 여러분, 미스코리아 중에 박, 박 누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목사님 딸이더라고요. 딸인데 목사님이 인천 학익동에 천막을 칠 때 자신이 어린 시, 천막에서 개척을 할 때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그래서 아버지 엄마가 매일 전도 다니고 심방 다니고 그러면서 어린 시절에 너무너무 배가 고팠다는 거야. 배도 고프고 놀아주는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나중에 자기가 사춘기 시절에 아버지한테 그 신앙적으로 교회 생활을 하면서 목사 딸로 상처를 너무너무 받아가지고 아버지한테 이렇게 대들었답니다. 아버지, 아버지는 하나님이 중요해요? 내가 중요해요? 아, 나 이렇게 소홀히 할 것 같으면 왜 나 못 일어났어요?
막 그렇게 아버지한테 따졌더니 아버지가 하는 말 아무 말 안 하고 아버지가 막 우시더랍니다. 나중에 자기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자기도 이제 지금 애를 낳고 보니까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이제 이해를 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십육 분짜리 이 강의를 하면서 자신이 어려서 그렇게 못 먹고 그렇게 상처받았던 그것을 내가 나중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보니까 자기 키가 칠십팔이랍니다. 자기가 어린 시절에 못 먹었으니까 칠십팔이지 많이 먹었으면 팔십오 됐으면 자기가 미스코리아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어려서 그렇게 못 먹었는데. 그리고 한 방에서 어, 막 이렇게 막 살고 할머니까지 한 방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막 천막에서부터 교회 개척하면서, 그러면서 거기에서 가족의 따뜻함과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 그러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왜 나를 미스코리아를 만들게 했는가? 진정한 아름다움. 그러면서 자기 표현을 이렇게 하다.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인간성과 내 인격이 하나님께 사로잡혔다는 겁니다. 그것이 나, 나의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여러분, 미스코리아가 그 뭡니까? 이 수영복 입고 막 이렇게 뽐내고 그 얼굴 이러지요? 그런데 자기의 인생에서 목적이 생겼다는 거예요. 나는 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 꿈이 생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내 미모에 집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 우리의 내면이 치료받을 수 있고 상처는 별이 될 수 있다는 걸 나는 증거하는 그 삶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금 쓰시고자 부르셨습니다. 얼마나 멋져. 난 상처받았어. 난 저 사람에게 상처받았어. 나는 저 교회에 상처받아서 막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해결 안 돼요. 거기에서. 내가 정말 해결되려고 하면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내 우묵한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내 떨어진 반석과 같은 것을 하나님께 정말 맡겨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나 이런 놈이에요. 나 이런 상처받았어요. 나 이렇게밖에 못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내면의 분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꾹꾹 누르다가 막 땅 터지면 한 번 막 직장 상사한테도 쏴붙이고 막 목사한테도 쏴붙이고 성도들한테도 막 머리끄댕이 잡고 막 흔들어 대버리고 내 마음대로 막 쪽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바로 이 상처 때문에 그래요. 이 상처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상처 우묵한 것을 가지고 주님, 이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사람들도 위로했다는데 하나님, 나도 위로해 주세요. 나 이런 인간이에요. 나 더 이상 이 상처 가지고 이 안에서 막 이 아픔 가지고 좋은 사람처럼, 나 괜찮은 사람처럼, 나 정말 뛰어난 사람처럼, 나도 돈 있는 사람으로, 나도 괜찮은 사람처럼, 나도 젠틀한 사람처럼 흉내내는 거 너무 힘들어요. 피곤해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내 남편이 너무 폭력적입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를 볼 줄 알아야 돼요. 내 아내가 나 바가지 팍팍 긁습니까? 그러면 그 아내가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그걸 끌어안아주고 치료해주는 그 우묵한 것을 해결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 자신들이 바뀌어야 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어요? 상처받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가난한 자들의 영혼을 보다듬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려고 오셨잖아요. 우리도 그 삶을 살아야 돼요. 이 세상에 낚싯줄이나 들이켜고 시간만 낚다가 돈만 오르면 그것이 나를 부다, 나는 행복이다, 나는 성공자다, 그런 대먹지 않은 의를 추구하는 이 세상 속에서 성실한 삶을 일구면서도 사람들을 끌어안고 그 사람들을 보다듬어주고 팥죽도 나누고 녹두죽도 나누고 갱식이도 나누고, 예, 이런 우리 삶을 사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 되어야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다 같이 하십시다. 이제 오늘이 마지막인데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네.